식당 앞에서 구걸하는 줄 알고 박대했던 할머니가 사실은 십오 년간 번 돈을 모두 장학금으로 기부해온 기부 천사였다는 반전 이야기.
어휴, 또 왔네. 소금 가져와.
매일 점심마다 우리 식당 안을 힐끔거리던 그 백발 할머니를 저는 정말 거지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장사 잘 되는 황금 시간대에 꼬질꼬질한 차림으로 식당 앞을 서성이니 손님들이 싫어하잖아요. 저는 할머니가 구걸이라도 하러 온 줄 알고 문 밖으로 밀치며 소리를 질렀어요.
할머니, 여기 영업하는 데니까 저리 가세요. 자꾸 이러면 신고합니다.
할머니는 그저 미안하다며 고개를 숙이고는 저 멀리 전신주 뒤로 숨으셨죠. 그러면서도 유리창 너머로 밥 먹는 아이들을 유심히 쳐다보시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치매라도 걸렸나 보네 하며 혀를 찼습니다. 그러던 어느 무더운 여름날이었어요. 식당 건너편에서 폐지를 줍던 할머니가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깜짝 놀라 달려가 보니 할머니 옆에 떨어진 낡은 가죽 가방이 입을 벌리고 있었죠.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온 건 쓰레기가 아니라 고무줄로 칭칭 감긴 종이 뭉치들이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그 종이들을 펼쳐본 저는 그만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건 지난 십오 년 동안 단 한 달도 빠지지 않고 찍힌 장학금 기부 영수증 백팔십 장이었습니다. 영수증에는 매달 백만 원이라는 거금이 적혀 있었고 받는 사람은 소망고등학교 장학회였습니다. 알고 보니 할머니는 젊은 시절 가난해서 공부를 포기했던 게 평생 한이 되어 폐지를 줍고 식당 일을 도와가며 모은 돈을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기부해 오신 거였어요. 식당 안을 들여다보신 건 구걸하려던 게 아니라 맛있게 밥 먹으며 공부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 예뻐서 당신이 후원하는 아이들 같아서 한참을 넋놓고 보신 거였습니다. 할머니가 깨어난 뒤 제가 사죄하며 드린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드시며 그러시더군요.
애들 공부하는 것만 봐도 배가 불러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위대한 할머니의 선행을 널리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겉모습만 보고 소중한 사람을 오해한 적 없으신가요? 댓글로 들려주세요.